여러분, 솔직히 말해봅시다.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이 말씀 다 아시죠? 어릴 때부터 외웠고 찬양으로도 불렀고 교회 가면 한 달에 한 번은 들었던 말씀입니다. 그런데요, 정말로 부족함이 없습니까? 통장 잔고를 볼 때도요? 이번 달 카드값 명세서 볼 때도요? 새벽에 눈 떠서 천장 바라볼 때 가슴 한쪽이 텅 빈 것 같은 그 느낌이 들 때도요? 부족함이 없다고 말할 수 있습니까? 여러분, 저는 오늘 이 말씀 앞에서 우리 함께 솔직해지고 싶습니다. 겉으로는 아멘, 부족함이 없습니다 하면서 속으로는 하나님, 저 진짜 부족한데요. 너무 부족한데요 라고 말하고 싶은 그 마음. 그거 꺼내놓고 싶습니다. 왜냐하면 시편 이십삼 편은 그냥 예쁜 액자 속 말씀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이 말씀은요, 인생의 바닥을 경험한 사람이 불안의 한복판에서 그래도 하나님을 향해 내뱉은 고백이기 때문입니다. 오늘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요, 여러분은 시편 이십삼 편을 그냥 암송 구절로 기억하는 게 아니라 인생을 실제로 지탱해주는 약속으로 붙잡게 되실 겁니다. 지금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걷고 계신 분, 번아웃이 와서 기도도 안 되고 말씀도 안 읽히는 분, 하나님이 멀게만 느껴지는 분들이 계시다면요. 오늘 이 시간이 끝날 때쯤 하나님이 여러분을 어떻게 붙잡고 계신지 조금 더 선명하게 보시게 될 겁니다. 그리고요, 영상 마지막에는 우리 함께 이 말씀을 붙들고 짧게 기도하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끝까지 함께 가보시죠. 자, 그러면 지금부터 시편 이십삼 편 안으로 들어가 봅시다. 첫 구절입니다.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이 한 문장이 시편 이십삼 편 전체의 선언이자 결론입니다. 다윗은 맨 처음에 결론을 먼저 던집니다. 그런데 여기서 우리가 주목해야 할 게 있어요. 다윗이 이 고백을 했을 때 그의 상황이 어땠을까요? 다윗은 평생을 도망다닌 사람이에요. 사울 왕에게 쫓기고 자기 아들 압살롬에게 쫓기고 전쟁터를 누비고 배신을 당하고 사랑하는 사람을 잃고 그의 인생은 고난의 연속이었습니다.
그런데 그가 말합니다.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요. 다윗이 모든 게 다 충족되어서 이 고백을 한 게 아니라는 겁니다. 상황이 완벽해서 부족함이 없는 게 아니에요. 목자 되신 하나님이 내 인생의 주인 자리를 차지하실 때 그분 안에서 찾아오는 만족, 그걸 고백하는 거예요. 여러분, 이게 중요합니다. 우리가 말하는 부족함은 대부분 상황의 부족함이에요. 돈이 부족하다, 시간이 부족하다, 능력이 부족하다, 인정받는 게 부족하다, 사랑이 부족하다. 그런데 성경이 말하는 부족함이 없다는 건요, 그 모든 게 다 채워진다는 뜻이 아닙니다. 목자가 나와 함께 계시기 때문에, 그분이 나를 인도하시기 때문에 내가 결국 필요한 것을 공급받게 된다는 신뢰. 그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의 의미예요. 자, 두 번째 구절로 넘어가 봅시다. 그가 나를 푸른 초장에 누이시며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시는도다. 여러분, 요즘 잘 쉬고 계세요? 진짜로요? 우리는 쉼을 잃어버린 세대예요. 핸드폰을 보면서도 쉬지 못하고, 잠을 자면서도 쉬지 못하고, 휴가를 가서도 쉬지 못해요. 몸은 누워있는데 마음은 계속 일하고 있어요. 내일 걱정, 모레 걱정, 다음 주 걱정, 다음 달 걱정. 번아웃이라는 말, 요즘 정말 많이 들리죠. 다 타버린 거예요. 연료가 바닥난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은 뭐라고 하시냐면요. 푸른 초장에 누이신다고 해요. 여기서 누이시며라는 표현, 이게 중요해요. 양이 스스로 눕는 게 아니에요. 목자가 눕히는 거예요. 양은요, 불안하면 못 누워요. 배고프면 못 누워요. 목마르면 못 누워요. 주변에 위험이 있으면 절대 못 누워요. 양이 눕는다는 건 목자가 모든 것을 다 해결해 줬다는 뜻이에요. 목자가 옆에 있으니까 양은 안심하고 쉴 수 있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이 여러분을 쉬게 하고 싶어 하세요. 지금 여러분이 등에 지고 있는 그 짐들, 하나님은 다 보고 계세요. 그리고 말씀하세요. 내려놓아라. 내가 너를 푸른 초장에 눕히겠다.
쉴 만한 물가. 이건 히브리어로 보면 고요한 물이에요. 급류가 아니에요. 양은 급류에서 물을 못 마셔요. 물살이 세면 양은 겁을 먹고 도망가요. 하나님은 우리를 급하게 몰아붙이지 않으세요. 천천히 고요하게 쉴 만한 물가로 인도하세요. 여러분, 혹시 지금 삶이 급류 같으세요? 모든 게 너무 빠르고 정신없고 숨 쉴 틈이 없으세요? 그렇다면 잠깐 멈추세요. 그리고 하나님께 말씀드리세요. 하나님, 저를 쉴 만한 물가로 인도해 주세요. 세 번째 구절입니다. 내 영혼을 소생시키시고 자기 이름을 위하여 의의 길로 인도하시는도다. 내 영혼을 소생시키시고, 소생, 다시 살리신다는 거예요. 여러분, 지금 영혼이 살아있으세요? 몸은 움직이는데 마음은 죽어있는 분들 계시죠? 출근은 하는데 왜 사는지 모르겠는 분들 계시죠? 예배는 드리는데 감동이 사라진 분들 계시죠? 하나님은 그런 영혼을 소생시키시는 분이에요. 죽어가는 영혼, 메말라가는 영혼, 지쳐버린 영혼. 그 영혼의 생기를 불어넣으시는 분이세요. 그리고 자기 이름을 위하여 의의 길로 인도하시는도다. 이 부분 주목하세요. 자기 이름을 위하여라고 되어 있어요. 하나님이 우리를 인도하시는 이유가 뭘까요? 우리가 잘나서? 우리가 자격이 있어서? 아니에요. 하나님 자신의 이름을 위해서예요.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위해서예요. 다시 말해, 하나님이 나를 인도하시는 건 내가 잘해서가 아니에요. 하나님이 신실하신 분이시기 때문이에요. 하나님이 자신의 이름 걸고 약속하셨기 때문이에요. 이게 얼마나 큰 위로인지 모르겠어요. 우리가 흔들려도 하나님은 안 흔들리세요. 우리가 실패해도 하나님의 약속은 실패하지 않아요. 왜? 하나님 자신의 이름이 걸려 있으니까요. 자, 이제 시편 이십삼 편에서 가장 유명한 구절로 가봅시다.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 여러분, 이 표현이 와닿으시나요? 어떤 분에게 이 골짜기는 병원 진단서일 수 있어요. 암 선고, 희귀병 진단, 수술 통보. 어떤 분에게 이 골짜기는 이혼 서류일 수 있어요. 사랑했던 사람과의 결별, 가정의 파탄.
어떤 분에게 이 골짜기는 장례식장일 수 있어요. 사랑하는 사람을 먼저 보내는 아픔. 어떤 분에게 이 골짜기는 해고 통보일 수 있어요. 이십 년 다닌 회사에서 어느 날 갑자기 짐 싸라는 말. 어떤 분에게 이 골짜기는 우울증일 수 있어요. 아침에 눈을 뜨기가 싫은 날들. 아무것도 하고 싶지 않은 날들. 살아야 할 이유를 모르겠는 날들. 여러분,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신 분들 중에 바로 그 골짜기를 걷고 계신 분이 분명히 계실 거예요. 그분에게 오늘 이 말씀을 전합니다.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다닐지라도예요. 다니면이 아니에요. 이게 무슨 뜻이냐면요. 다윗은 골짜기를 안 지나갈 거라고 말하지 않아요. 골짜기가 없을 거라고도 말하지 않아요. 지나간다 해도, 그 안을 걷는다 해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겠다고 말하는 거예요. 왜요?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함께 하시기 때문이에요. 여러분, 이게 기독교 신앙의 핵심이에요. 하나님은 우리에게 문제없는 인생을 약속하지 않으셨어요. 고난 없는 삶을 약속하지 않으셨어요. 대신 그 모든 고난의 한가운데 함께 하시겠다고 약속하셨어요. 내가 너와 함께 하겠다. 이게 하나님의 약속이에요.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안위하시나이다. 지팡이와 막대기. 이 두 가지는 목자가 늘 들고 다니는 도구예요. 지팡이는 양을 인도할 때 쓰여요. 양이 길을 잃으면 지팡이로 방향을 잡아줘요. 양이 구덩이에 빠지면 지팡이로 건져 올려요. 막대기는 보호할 때 쓰여요. 늑대가 오면 막대기로 쫓아내요. 위험이 다가오면 막대기로 지켜요. 그런데 재미있는 건 지팡이가 때로는 양의 엉덩이를 콕콕 찌르기도 한다는 거예요. 양이 게을러지거나 엉뚱한 데로 가려고 하면 목자가 지팡이로 툭툭 쳐서 바른 길로 돌려놔요. 이게 뭐냐면요, 하나님의 훈련이에요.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훈련하세요. 우리가 엉뚱한 길로 가면 돌려세우시고 위험한 길로 가면 막으세요. 주께서 내 원수의 목전에서 내게 상을 차려주시고 기름을 내 머리에 부으셨으니 내 잔이 넘치나이다.
이 구절 정말 놀라운 장면이에요. 원수의 목전에서 상을 차려주신다고요. 적들이 나를 노려보고 있어요. 공격하려고 호시탐탐 기회를 노리고 있어요. 그런데 하나님이 뭘 하시냐면요. 거기서 잔치를 벌이세요. 앉아라. 먹어라. 내가 상 차려줬다. 이게 무슨 그림이냐면요. 하나님의 보호 안에서는 적 앞에서도 평안할 수 있다는 거예요. 상황은 여전히 위험해요. 원수는 여전히 거기 있어요. 그런데 하나님이 함께 계시니까 두려워하지 않고 앉아서 밥을 먹을 수 있는 거예요. 기름을 내 머리에 부으셨으니. 고대 근동에서 손님의 머리에 기름을 붓는 건 최고의 환대예요. 귀한 손님에게 하는 대접이에요. 하나님이 여러분을 귀한 손님처럼 대접하신다는 거예요. 여러분은 하나님 나라의 브이아이피예요. 내 잔이 넘치나이다. 잔이 넘쳐요. 찰랑찰랑 가득 찬 게 아니에요. 넘쳐요. 이건 상황이 좋아져서 넘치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이 주시는 내면의 충만함이에요. 감사, 평안, 소망. 상황은 그대로인데 마음 안에 무언가가 차오르는 거예요. 여러분, 지금 내 잔에는 뭐가 들어있어요? 불안이 들어있어요? 걱정이 들어있어요? 원망이 들어있어요? 하나님은 그 잔을 비우시고 당신의 임재로 채우시길 원하세요. 감사로, 평안으로, 넘치는 소망으로 채우시길 원하세요. 마지막 구절입니다. 내 평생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반드시 나를 따르리니 내가 여호와의 집에 영원히 살리로다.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반드시 나를 따르리니. 여기서 따르다라는 표현 원어를 보면 추적하다라는 뜻이 있어요. 사냥꾼이 사냥감을 쫓듯이 쫓아온다는 거예요. 즉, 하나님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우리를 추적한다는 거예요. 우리가 도망가도 쫓아오고, 우리가 숨어도 찾아내고, 우리가 넘어져도 따라와서 일으켜 세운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게 복음이에요. 우리가 하나님을 열심히 찾아서 은혜를 얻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우리를 쫓아와서 붙잡는 거예요. 여러분이 지금 아무리 멀리 있어도, 아무리 힘들어도, 아무리 지쳐 있어도 하나님의 사랑은 여러분을 쫓아가고 있어요. 내가 여호와의 집에 영원히 살리로다.
이 고백은 영원을 바라보는 고백이에요. 이 땅의 삶은 잠깐이에요. 우리가 겪는 고난도 잠깐이에요. 그런데 우리에게는 영원한 집이 있어요. 여호와의 집에 영원히 거하는 소망이 있어요. 자, 여기까지 시편 이십삼 편을 함께 읽어봤어요. 이제 이 말씀을 오늘 우리 삶에 어떻게 적용할 수 있을지 세 가지로 나눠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적용입니다. 부족함을 해결하려 애쓰기보다 목자가 누구인지를 먼저 확인하세요. 여러분, 우리는 부족함을 느낄 때 뭘 해요? 그 부족함을 채우려고 발버둥 쳐요. 돈이 부족하면 더 일하고, 인정이 부족하면 더 애쓰고, 사랑이 부족하면 여기저기서 채우려고 해요. 그런데 문제는요, 우리가 부족함을 채우려고 붙잡는 것들이 대부분 진짜 목자가 아니라는 거예요. 돈을 목자처럼 의지해요. 돈만 있으면 다 해결될 것 같아요. 그런데 돈은 목자가 아니에요. 돈은 언제든 사라질 수 있어요. 오늘 나에게 질문해 보세요. 나는 요즘 무엇을 목자처럼 붙잡고 있는가? 내가 진짜로 의지하고 있는 것은 하나님인가? 아니면 다른 무언가인가? 만약 하나님이 아닌 다른 것을 붙잡고 계셨다면 오늘 놓으세요. 그리고 진짜 목자이신 하나님께 돌아가세요. 두 번째 적용입니다. 푸른 초장은 특별한 장소가 아니라 하나님과 함께하는 자리입니다. 우리는 종종 이렇게 생각해요. 상황이 좋아지면 평안해질 거야. 저 문제만 해결되면 행복할 거야. 돈이 좀 더 생기면, 건강이 좀 더 나아지면, 관계가 좀 더 회복되면 그때 감사하고 기뻐하겠어. 그런데 여러분, 푸른 초장은 상황이 아니에요. 장소가 아니에요. 푸른 초장은 하나님의 임재예요. 다시 말해, 하나님과 함께하는 자리가 바로 푸른 초장이에요. 지금 여러분의 상황이 어떠하든 여러분이 하나님 앞에 나아가면 거기가 푸른 초장이 될 수 있어요. 병원 침대 위에서도 푸른 초장을 경험할 수 있어요. 취업 준비 중인 고시원 방에서도 쉴만한 물가에서 물을 마실 수 있어요. 이혼 서류에 도장 찍고 나서 집에 돌아오는 버스 안에서도 하나님의 평안을 누릴 수 있어요. 상황이 아니에요. 임재예요. 여러분, 오늘 하루 중에 잠깐이라도 시간을 내서 하나님 앞에 나아가 보세요. 그리고 그 자리에서 쉬세요.
거기가 여러분의 푸른 초장이에요. 세 번째 적용입니다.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는 끝이 아니라 통로입니다. 여러분, 골짜기는 막다른 길이 아니에요. 골짜기는 지나가는 길이에요. 다윗은 골짜기로 다닐지라도라고 했어요. 다닌다는 건 지나간다는 거예요. 거기 멈춰 있는 게 아니에요. 지금 여러분이 어떤 골짜기를 지나고 계시든 그 골짜기에는 끝이 있어요. 출구가 있어요. 그리고 그 골짜기를 지나는 동안 목자가 함께 가세요. 저는 오늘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 중에 정말 힘든 골짜기를 걷고 계신 분들이 계실 거라고 생각해요. 몇 가지 이야기를 나눠볼게요. 한 청년이 있었어요. 대학 졸업하고 삼 년째 취업 준비 중이에요. 면접만 이십 번 넘게 봤는데 다 떨어졌어요. 같이 졸업한 친구들은 다 취직해서 회사 이야기, 월급 이야기 하는데 자기만 아직 부모님 집에서 눈치 보며 살고 있어요. 밤마다 천장 보면서 생각해요. 나는 왜 이럴까? 나는 뭐가 문제일까? 하나님은 나를 버리신 걸까? 어느 날 새벽 잠이 안 와서 성경을 펼쳤어요. 시편 이십삼 편이 눈에 들어왔어요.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그 순간 눈물이 났어요. 하나님, 저 부족함 투성인데요. 저 아무것도 없는데요. 그런데 계속 읽었어요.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그때 알았대요. 하나님이 자기를 버리신 게 아니라 이 골짜기를 함께 지나고 계신 거라는 걸. 그 청년이 지금 취업했냐고요? 모르겠어요. 중요한 건 그게 아니에요. 중요한 건 그 청년이 골짜기 한가운데서 목자를 만났다는 거예요. 상황은 그대로인데 마음이 달라졌다는 거예요. 절망 대신 소망이 생겼다는 거예요. 또 한 분이 있었어요. 오십 대 가장이었어요. 이십 년 넘게 다니던 회사에서 구조조정 당했어요. 집에 말도 못하고 며칠을 공원 벤치에서 시간 보냈어요. 아이들 학비, 대출금, 생활비. 숫자들이 머릿속을 맴돌았어요. 교회 갈 마음도 없었어요. 하나님이 원망스러웠어요. 왜 저한테 이러세요? 저 열심히 신앙생활 했잖아요.
어느 주일 억지로 교회에 갔어요. 그날 설교가 시편 이십삼 편이었어요. 목사님이 이렇게 말씀하셨대요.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안위하시나이다. 하나님은 때로 지팡이로 우리를 찌르시기도 합니다. 그런데 그건 더 큰 낭떠러지로 떨어지지 않게 하려는 사랑의 손길입니다. 그 순간 그 가장의 마음에 뭔가 녹아내리는 게 있었대요. 아, 하나님이 나를 버리신 게 아니구나. 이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이 나를 인도하고 계시구나. 그 후로 그분이 어떻게 됐냐고요? 쉽지 않았어요. 한동안 아르바이트를 하면서 버텼어요. 작은 일자리부터 다시 시작했어요. 하지만 달랐던 건 그 과정을 혼자 가는 게 아니라 목자와 함께 갔다는 거예요. 그 골짜기가 끝이 아니라 통로라는 걸 믿었다는 거예요. 또 한 분이 있었어요. 칠십 대 어르신이에요. 배우자를 먼저 하늘나라로 보내셨어요. 오십 년 함께 살았던 사람이 이제 옆에 없어요. 아침에 눈 뜨면 빈자리가 보여요. 밥 먹을 때 혼자예요. 밤에 특히 외로워요. 자식들은 다 바빠서 자주 못 와요. 교회에 가도 예전처럼 활기차게 섬기기가 힘들어요. 몸도 여기저기 안 아픈 데가 없어요. 그 어르신이 어느 날 새벽 기도회에서 시편 이십삼 편을 읽으셨대요. 내 평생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반드시 나를 따르리니 내가 여호와의 집에 영원히 살리로다. 그 구절에서 멈추셨대요. 여호와의 집에 영원히 살리로다. 그때 생각하셨대요. 아, 이 땅에서의 삶은 잠깐이구나. 나의 참된 집은 여호와의 집이구나. 먼저 간 내 배우자도 거기 있겠구나. 나도 곧 거기 가겠구나. 그날 이후로 죽음이 덜 무서워지셨대요. 외로움도 줄었대요. 왜냐하면 하나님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남은 날들을 함께 해주실 거라는 믿음이 생겼으니까요. 그리고 한 분 더요. 삼십 대 어머니예요. 두 아이를 키우면서 번아웃이 왔어요. 아이들 돌보고 집안일하고 가끔 파트타임으로 일하고 자기 시간이라고는 하나도 없어요. 화장실 가는 것도 눈치 보여요. 남편한테 힘들다고 말해도 잘 안 통해요. 부모님한테 말해도 엄마들 다 그래라고 하세요. 교회 가서도 감사하세요. 축복이에요. 이런 말만 들려요.
어느 날 아이들 재우고 혼자 거실에 앉아 있는데 갑자기 눈물이 나더래요. 이유도 모르겠는데 그냥 눈물이 나더래요. 그때 핸드폰으로 시편 이십삼 편을 검색했대요. 그가 나를 푸른 초장에 누이시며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시는도다. 그 구절에서 멈췄대요. 눕힌다는 표현에서요. 아, 하나님이 나를 쉬게 하고 싶어 하시는구나. 내가 이렇게 지쳐 있는 걸 하나님도 보고 계시는구나. 그날 밤 짧게 기도했대요. 하나님, 저 좀 쉬게 해주세요. 지쳤어요. 다음 날 상황이 확 바뀌진 않았어요. 아이들은 여전히 떼쓰고 집안일은 여전히 밀려 있었어요. 하지만 달라진 게 하나 있었어요. 혼자가 아니라는 느낌. 목자가 옆에서 함께 걷고 계신다는 느낌. 여러분, 이 네 이야기에서 공통점이 뭔지 아세요? 상황이 기적적으로 해결된 게 아니에요. 목자와 함께 걸었다는 거예요. 골짜기가 사라진 게 아니라 골짜기 안에서 함께 하시는 분을 만난 거예요. 여러분도 그러실 수 있어요. 지금 어떤 골짜기에 계시든 그 골짜기는 끝이 아니에요. 통로예요. 그리고 그 통로를 목자가 함께 지나가고 계세요. 자, 이제 마무리할 시간이에요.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눈 이야기를 정리해 볼게요. 시편 이십삼 편은 다윗이 인생의 고난 속에서 고백한 말씀이에요. 모든 게 완벽해서 한 고백이 아니라 부족함의 한가운데서 드린 신앙의 선언이에요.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이건 상황이 부족함 없이 채워진다는 뜻이 아니에요. 목자 되신 하나님이 내 인생의 주인이 되실 때 그분 안에서 참된 만족을 얻게 된다는 고백이에요. 우리는 오늘 세 가지를 적용하기로 했어요. 첫째, 부족함을 채우려 애쓰기보다 목자가 누구인지 먼저 확인하자. 가짜 목자들에게서 돌아서서 진짜 목자께 나아가자. 둘째, 푸른 초장은 장소가 아니라 관계다. 하나님과 함께하는 자리가 바로 푸른 초장이다. 셋째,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는 끝이 아니라 통로다. 목자가 함께 지나가시니 두려워하지 말자. 자, 이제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잠시 눈을 감으시고 마음을 하나님께 향해 주세요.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시편 이십삼 편 말씀을 통해 우리에게 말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솔직히 고백합니다.
우리는 부족함 투성입니다. 물질적으로, 정서적으로, 관계적으로, 영적으로 부족함을 느끼며 삽니다. 그런데 하나님, 오늘 이 말씀을 붙잡습니다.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상황이 완벽하지 않아도 하나님이 저의 목자 되시니 제가 결국 필요한 것을 공급받을 줄 믿습니다. 하나님, 지금 이 시간 이 영상을 보고 계신 모든 분들의 마음을 만져주세요. 누군가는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걷고 있습니다. 우울과 불안과 두려움 속에 있습니다. 그분에게 하나님이 함께 계심을 알게 해주세요. 그 골짜기가 끝이 아니라 통로임을 믿게 해주세요. 누군가는 지치고 번아웃이 와서 더 이상 못 가겠다고 느끼고 있습니다. 하나님, 그분을 푸른 초장에 눕혀주세요. 쉴만한 물가로 인도해주세요. 우리 평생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우리를 따르게 하시고 마침내 여호와의 집에 영원히 거하게 해주세요. 이 모든 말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